신뢰를 많이 받으셨고 이제는 국민의 평온한 일상을 지키겠다고 다시 나서신 분입니다. 정은경 총괄선대위원장님 환영해 주십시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진짜 대한민국 선거대책본부 총괄선대위원장 정은경입니다. 지난 코로나 팬데믹 위기는 국민들의 힘과 국민들의 참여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내란 위기를 극복하는데도 국민들의 힘, 국민들의 참여가 절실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공직자였던 제가 선대위 위원장을 맡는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갑자기 왜 그런 결정을 했느냐고 많이 물으셨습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마음입니다. 지난 3년간 윤석열 국민의힘 정부가 폭정을 하고 12.3 내란으로 우리의 경제와 우리의 민주주의가 무너지는 것을 보고 분노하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도 내란 동조 세력에 의해서 내란이 지속되는 것을 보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불안했습니다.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고 이 자리에 여러분과 같은 각오로 서게 되었습니다. 돌아오는 6월 3일 대통령 선거는 단순히 대통령을 뽑는 것이 아닙니다. 주권자의 투표로 정권을 교체하고 내란을 확실하게 끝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국가를 정상화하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권자의 힘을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실 거죠? 진짜 대한민국을 이끌 지도자, 국민이 주인인 나라, 민생을 가장 중시하는 나라, 진짜 대한민국을 이끌 지도자가 누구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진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데 저도 작은 힘이나마 함께 열심히 끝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